자, 어, 오늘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 어, 우리 일곱 가지를 딱딱 나누고 말씀 속에 뽑아서 나누고 바로 기도하겠어요. 아셨죠? 성령 충만할 이유. 그리고 아이들 뭐 사목장님 어디 뭐 간식 준비했어요? <laughs> 매주 하세요. 자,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 첫 번째, 예, 바로 갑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뒤로 밀렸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따라합시다. 주의 명령이다. 예, 어, 성령 충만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어, 십팔 절, 어, 십육 절이 아니고요, 십팔 절 보세요. 십팔 절 보면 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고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건 명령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명령하신 거예요. 명령한 것은 뭐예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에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 성령 충만함은, 성령 충만한 삶은요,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명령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 안 하면 그는 주님의 명령을 거절, 거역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 정확하게 여러분 말씀을 예, 받아셔야 됩니다. 아이, 뭐 내야 뭐 성령 충만은 목사님이나 뭐 어떤 뭐 전도사님이나 뭐 또 은혜로운 장로님이나 뭐 권사님이나 성령 충만한 거지 나하고 뭐 상관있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명령이에요, 명령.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은 뭐예요? 할 수 없는 것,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을 명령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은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 위에 번성하라. 삼 대 cultural mandate를 주셨잖아요. 그냥 그냥 거기 놔두세요. 갖고 계세요. 나중에. 예, 자, 삼, 삼 대 문화 명령을 어, 주신 거예요. 예, 주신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 위에 번성하라는 건 뭐, 뭘 말하는 거예요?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가능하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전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 위에 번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건 뭐예요? 이 하나님 말씀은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특정한 사람, 영어로 하면 specific person이죠. 특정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All people, all people. 모든 사람에게.
주신 약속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게 한두 사람, 소수의 사람에게만 국한된다면 이 하나님 말씀하신 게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 근데 하나님은 완벽하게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것은 뭐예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을 수 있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명령형이라는 것은 또 뭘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가장 절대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 백성들과 온 인류를 사랑하셔서 생명을 바치는 데까지 내어주셨던 것처럼 가장 필수적이고 절대적이고 중요한 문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조형으로 명령형으로 말씀했죠. 그러면 성령 충만이 될 이유를 구체적으로 보면요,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십오 절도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자, 세월을 아, 아끼려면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지혜가 없으면 세월을 아끼는 게 아니라 세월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뭘 말하고 하면 삶의 누수를 말해요. 누수. 필요 없는 것에 삶이 영어로 하면 웨이스트 되는 거예요. 줄줄줄줄줄 물도 막 줄줄줄줄 새기도 하고요. 전력도 줄줄줄 새나가기도 하고 돈도 줄줄줄 새나가기도 하고 엉뚱한 엉뚱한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냥 그냥 자기 임의로 자기 머리만 의지하고 생각하고 남의 소리만 듣고 그게 판단해가지고 누수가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시간적 누수가 있고 둘러가는 인생이 될 수도 있고 또 뭐예요? 물질의 손실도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그걸 해가지고 물질의 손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혜. 지난 우리 수요일 날도 지혜에 대해서 나눴잖아요. 지혜가 필요한데 지혜 있는 자가 되려면 뭐 해야 되느냐? 지혜가 있어야 이 세월을 아낀다. 세월을 아낀다는 이 말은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 기적, 기적의 기회, 응답받을 기회, 하나님의 특별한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세월이라는 단어는 카이로스, 하나님이 특별하게 축복할 그 기회를 선용하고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없는, 성령 충만하지 않고 어, 지혜가 없는 삶, 소위 아이들 말로 보면 멍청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는 거예요? 많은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많은 기회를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어떤 만남의 기회, 뭐 기도할 기회, 또 하나님께서 삶의 과정 속에서 어떤 특별한 상황의 기회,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소위 멍청해서 지혜가 없으면 뭐예요? 성령에 충만하지 않으면 지혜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멍청하게 내 생각대로만 판단하니까 인생을 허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물질을 손, 손, 허비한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 너무 위로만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옆 사람 인사합시다. 너무 위, 위로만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엉터리로 산 사람이 많은 거예요. 자기 뭐 그냥 자신만을 위로하고 그냥 위로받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하지 말자고. 우리가 사실은 아직 나 삶이 남아있기 때문에 모세는 그래서 팔십에 시작한 거잖아요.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시작한 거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복받을 기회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받았지만 그가 하란 땅에 머물러 버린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 위대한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린 거라고요. 근데 아브라함은 뭐예요? 아버지 데라의 길을 쫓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칠십오 세인데 믿음으로 새 출발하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컨버전을 하는 거예요. 컨버전을. 회심을 한 거예요. 회심을. 늦지 않았어요. 그래서 삶의 누수가 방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뭐가 방지된다고요? 오, 저 뒤에 배경이 굉장히 멋있네요. 오히려 저거로 할까 이제 앞으로. 어, 오, 상당히 내가 뭐 감옥에 있는 느낌이 들고. <laughs> 자, 그래서 삶의 누수가 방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시간이든 에너지든 물질이든 삶의 어떤 특별한 만남의 기회든 이런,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는 이 누수가 방지되려면 뭐예요? 성령으로 충만케 돼야 돼요. 성령님이 내 삶을 지배하고 살아가야 분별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분별력. 그래서 이게 두 번, 세 번째 누수가 방지되려면요, 분별력. 이게 분별하는, 아, 이 길을 가면 오른쪽 가면 안 되지. 오른쪽 가면 나 둘러 간다. 아, 저 사람 만나면 안 되지. 어떤 사람은요, 어마어마한 재산이 있었는데, 아니, 이상한 친구를 만나가지고 하룻밤새 에, 이, 뭐예요, 저기 보정을 잘못 써가지고 그 많은 그냥 에, 병원이 날아가는 걸 내가 봤어요. 병원이. 아유, 정말 교회 다니면서 다니면서 술이나 홀짝홀짝 마시고 그런 술 먹는 친구랑 어울리고 그러니까 마귀가 그냥 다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분위기가 왜 이렇게 싸해요? 아멘. 아니, 맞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합니까 오늘? 술 취하지 마라, 술 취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오직 성령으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세상의, 세상의 방식, 세상의 문화, 타락한 문화, 그런 이 삶의 패턴, 그런 걸 쫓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뭘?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내가 천부적으로 이미 내재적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받으라는 거니까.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고, 하나님께서 영으로 우리를 고아와 같이 하나님 백성들을 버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 곁에 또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분별력이 생깁니다. 분별력. 이런 베드로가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 충만하니까 뭐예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거짓말 치니까 그걸 분별해내잖아요. 자기가 다 그 재산 판 걸 다, 재산 판 거 다 바칩니다. 나 논밭 판 거 다 바칠게요. 나 다 바칠 거예요. 와, 아나니아 삽비라, 와, 박수 실컷 받고요. 팔아가지고 안 바치고 조금만 해가지고 요거 다, 다 판 거예요. 이렇게 했잖아요. 돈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뭐예요? 다 알아맞혔잖아요. 너 왜 거짓말했냐? 물질을, 금을 누가 하라고 했냐? 근데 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거짓말, 예? 그 속이느냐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저기 한날에 아나니아도 죽고요, 삽비라 부인도 죽지 않습니까? 두 부부가 그렇게 성령 충만하지 않았던 거예요. 분별을 해야 돼, 분별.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분별력, 지혜 있는 삶이 되려면요, 세월을 아끼고 내가 어느 길을 가야 될지, 내가 어, 십칠 절 보세요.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랬잖아요. 신앙생활은 뜬구름 잡는 게 아니에요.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살아내는 게 신앙이죠, 사실은. 뭐 교회 안에서만 다 천사처럼 있고 교회 밖에 가서는 뭐 다 엉터리로 사는 게 그게 무슨 신앙이에요. 가정에서도 인정을 받고 사회생활하면서도 인정을 받고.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려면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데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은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까, 아까도 언급했죠. 십, 십팔 절에 술, 술 취함, 술 취하는 게 이 삶의 방탕함을 대변하는 거잖아요. 다 술 먹고 죄 짓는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서 죄 안 짓는 거예요. 저녁에 가서 술 먹고 친구들 술 먹고 엉뚱한 데 가고 죄 짓는 거라고요.
너희들 술 먹으면 안 돼? 알았니? 방탕한 거라, 방탕한 생활. 내가 술을 안 먹었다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천국 데려가는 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는 거지. 근데 우리 몸은 뭐래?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잖아요. 성전. 여기 막 다른 엉뚱한 더러운 것이 있으면서 거룩하신 영이 성령, 거룩한 영이잖아요. 그분이 우리 안에 이렇게 충만히 머물 수 있겠냐는 거예요. 술을 피우면 안 돼? 어린이들, 청소년들, 젊은이들. 여기 아멘이 자꾸 줄어드니. 알았니? 다 하는 거예요, 다. 세상에 밖에 하면 다 해, 많이 해. 그 많이 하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것도 명령이잖아요. 이는 방탕한 거다, 방탕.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많이 놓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목사님도 술을 안 먹어서 그랬어요. 지금껏 안 먹고 살았어요. 그래도 친구 많고. 그 이상 또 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술 취한 방탕한 삶을 이기기 위해서 뭐예요? 이걸 대비하고 있는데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요, 세상의 쓰나미와 같은 이, 이 방탕한 문화를 못 이깁니다. 그냥 끌려, 쓸려가 버려요. 쓸려가 버려요. 얼마나 이 세상이 그냥 혼탁한지 몰라요. 우리는 막 세상 걸어가도 하나도 우리는 이렇게 부러울 게 없어. 우리는 뭐 어디 어느 거리는 막 옆에 네온사인이 반짝반짝한다. 아, 한번 들어가 볼까? 그러는 것도 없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아무 부러울 게 없어. 아니, 성령님 놓치면 아무것도 아닌데 뭐. 공허한데 뭐 아무 부럽지 않은데 뭐 이렇게 이 청년들이 보니까 아멘 안 하면 그냥 서운한가 봐. 부러울 게 뭐가 부러워? 아니, 술 먹은 게 부럽니? 돈 많이 버는 게 부럽니? 뭐가 부러워? 아, 예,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는데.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성령 충만해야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봅니다. 십구 절 보세요. 십구 절. 십구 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자, 시, 찬송, 신령한 노래들 서로 화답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고 찬송하고, 이게 뭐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 예배. 예배가 역동적이잖아요. 서로 화답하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이게 예배란 말이야. 예배의 역동성은 어디서 오는가 하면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막 우리 교회도 막 예배가 은혜롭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서 그런 거예요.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이요 충만하지 않고 기도가 없고 그냥 성령님이 소멸된 데라면요, 예배가 답답합니다. 아주 답답해요. 힘들어요. 설교하는 목사님도 힘들고 찬양하는 찬양단도 힘들고 예배하는 사람 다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령 충, 다 성령 충만함을 사모해야 더 예배 속에 주님 만나고 신령한 노래들, 목사님이 막 설교할 때 어떤 우리 교회 어떤 분이 듣고 막 곡이 나오고 새로운 노래들이 나오고 막 요즘 잘 안 나오더라고. 보니까 공부한다고 그런가? 신령한 노래가 신령한 노래. 예배가 막 은혜로운 거예요. 이게 목사님 혼자 원맨쇼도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가 성령 충만해 예배가 은혜롭고, 성령 충만한 교회는 그냥 딱 교회 로비만 들어가도 느낌이 와요. 교회 로비만 딱 들어가도 와, 이게 뭔가 툭툭툭 이 고기가, 이 어물전에 고기가 이가 파닥파닥 뛰는 것처럼 막 이렇게 그런 교회 있잖아요. 우리 교회도 보면 사람들이 오면 뭐가 어물전 고기가 파닥파닥 뛰는 것 같고. 근데 주일날은요, 우리 금요일 오는 숫자보다 네 배, 네 배가 많아요. 네 배, 내가 볼 때. 네 배, 다섯 배. 그런데 그래도 아닌 성령 안 충만한 사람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옆 사람 인사합시다. 그대와 저를 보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찬양이. 성령 충만한 사람 막 노래가 나와. 노래. 하나님을 노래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지 막 세상 노래가 나오면 성령 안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죠? 내가 보니까 로비에 어떤 애가 어떤 애가 그러더라고. 목사님 봐요. 저기 저 기대지 말고. 애들 옆에서 어, 바로 잡아줘. 애들은 그렇게 전도사님들이요 같이 앉아주고 그렇게 저렇게 앉아줘야 돼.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 그렇게. 자, 보세요. 어떤 어떤 로비 어떤 애가요 지들끼리 노는 데라더라고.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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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더라고. 아, 난 내가 내가 부서 담당 어린이 부 담당하면 저 이리 온다 이래라. 그 시간에 왜 나는 찬양, 저는 굉장히 제가 목회를 해봤잖아요. 그냥 나는 애들 노래도 이리 와, 우리 찬양하자. 기타 치는 사람 저들 앉아 찬양 가르치고, 예? 율동 율동 가르치고, 아, 찬양을 가르쳐야지. 계속 찬양하게 하고.
따라합시다. 성령 충만해야 예배가 회복된다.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성령 충만하면요, 감사와 긍정의 삶을 살게 돼요. 자, 몇 절 보는가 하면요, 이십 절 봅니다. 이십 절 읽겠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뭐하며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범사에 항상, 범사 항상 어떻게 감사하지? 이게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말씀하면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불평, 원망, 짜증, 답답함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감사, 찬양, 매사에 뭐예요? 범사에 감사하다는 게 긍정적인 삶이에요. 긍정적인 삶. 결혼해서 배우자가 다른 사람보다, 예? 다른 집의 배우자가 더, 더 괜찮게 보인다. 그걸 성령 안 충만한 거야. 아, 진짜? 범사에 감사. 아유, 범사에 하나님 주신 내 배우자가 최고, 내 자녀가 최고고, 내 엄마 아빠가 최고고, 항상 뭐예요? 항상 감사하고 모든 일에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다 예수님 부인하고 배반하고 버리고 도망갔잖아요. 근데 성령 충만함을 체험했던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하는 데까지 갑니다. 순교하는 데까지. 똑같은 사람인데 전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읽겠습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 이십일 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피차, 서로에게 대한 이 리더십을 인정하고 존재를 인정하면서 서로의 뜻을 맞추어서 복종하는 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디서요? 가정, 가정과 삶의 풍성함과 승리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십이 절부터 아내, 남편 쭉 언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우리의 삶이, 여러분 가정생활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교회는요, 다툼이 없어요.
서로 존중하고요. 목사님을 존중하고 또 뭐예요? 당의 장로님들을 존중하고 부교역자님들 존중하고 또 권사님들 다 각자 위치. 아이들조차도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아이들 저렇게 무시 안 합니다. 야 임마 이리 와 임마 이 새끼들 막 때리 막 이렇게 안 해요. 성령 충만한 사람. 안녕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야 선혜 이리 와. 아 진짜 오라는 게 아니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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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서로 아이들도 인격적으로 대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내가 좀 연기하는 거야. 아이들조차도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윽, 윽박 지르고 막 이렇게 안 해요. 피차라, 피차. 피차 복종한다는 게 뭐예요? 피차 인격적으로 존재를 인정해줘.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 가정에서도 피차 서로를 존중해줘 보세요. 그 가정이 얼마나 풍성해지겠어요. 그리고 결혼도 안 했는데 뭘 아멘 소리 그렇게. 그지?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하나님 말씀이 그렇잖아요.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래서 명령으로도 말씀했지만 오직이라고도 말씀했고요. 우리의 삶과 신앙과 삶은 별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신앙 생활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인생을 둘러가지 않고 웨이스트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뜻을 이루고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가려면 뭐예요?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 성, 성령으로 충만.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성령으로 충만한 목회자가 돼야 설교도 되고 목회도 되고 밖에 가서 막 사람도 설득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설교 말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답이 뭐예요? 답이 뭐냐고? 답이 아빠가 물려준 재산이니? 외모니? 뭐예요? 답이 뭐예요? 답이? 아, 좀 애 소리만 들리게 하지 말고. 아니, 답이 뭐예요? 아, 성령 충만이죠. 답이. 답이 하나님 말씀이 말씀하잖아요. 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누수가 많고 왜 인생을 낭비하고, 예? 지혜 없어서 분별 없어서 돈, 예? 돈, 돈 그냥 낭비하고 시간 낭비하고 에너지 낭비하고 왜, 왜, 왜 그렇게 왜? 성령 충만함으로 지혜롭게 살지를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을 못 이깁니다. 못 감당하는 사람이에요. 진짜 성령으로 충만하면. 아멘이죠? 그러니까 오직이면 그것만 충분하다는 거예요. 오직이라는 건 뭐예요? 그 길밖에 없다. 그 길. 성령으로 충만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애들, 우리 남자 청년들도 외모를 신경 쓰지 마. 알았지? 내가 못생겨서 여학생들이 관심을 안 갖는 것 같아? 아니, 아니야. 나도 보니까 성령 충만함을 체험하고 나니 성령 충만하게 살아갈 때는 자매들이 관심을 엄청 많이 가졌어. 사실은 내가 관심을 안 받은 게 아니에요. 솔직히 내가 맨날 애들 위로하려고 그러고. 아유. 성령 충만하기 전에는 아무 관심도 없죠. 성령 충만하고 얼굴이 뭐 성령 충만한데 뭐 리더십 있고 다 하는데 왜 관심 안 갖겠어요? 다 그러지. 아무 걱정하지 마, 너희들. 알았지? 결혼한 너희들, 너희들 봐. 너희들 봐. 저 앞에 비춰줘 봐. 박정규 장로 옆에 비춰줘 봐라. 그죠? 너희들 저기 박정규 장로님 옆에. 뭐 저기 카메라가 못 여기, 여기를 좀 돌려가지고 비춰줘 봐요. 저기, 여기, 저기. <laughs> 아무 걱정하지 마. 날 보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뭐만 하면 돼요? 뭘 하면 돼? 그래. 우리 여인들도 마찬가지고 성령 충만함 일곱 가지 그대로 올리고 나오잖아요. 자, 마지막 날에 찬양하고요. 하나님, 나 오늘 밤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나를 지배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구하는 자에게 주세요. 안 될 것을 구하라는 게 아니에요. 예, 주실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시고 또 이제 주일 예배와 사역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 부부와 가정을 위해 좀 기도 더 많이 해주시고 우리 마지막 날에 찬양하고요. 오늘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을 구하시길 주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이 부어주실 거예요. 오늘 이, 오늘 저녁에 이, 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충분해요. That's all. 아멘이죠? That's enough. 충분한 거예요. 우리 찬양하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모합니다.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사모합니다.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 모든 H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I'll pour out the Holy Spirit into your life.
부어 주리라.
사모하는 그 성령님 사모하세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사모하세요. 사모. 절대적으로 사모하세요. 주의 영이 임하 자녀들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아비들은 주의 영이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여, 성령 절대적으로 사모합니다. 주님, 성령님 이 제단에 부어주세요. 오늘 밤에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그 불세례가 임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에게
우리에게 임하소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임하소서. 이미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으로 이 밤에 우리 가운데 임하셨어요. 그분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세요. 믿음으로 환영하세요. 그분의 임재와 충만함을 구하세요. 적극적으로 기도로 구하세요. 믿고 구하세요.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는 것은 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내 삶에. 우리 두 손 들고 내 입을 크게 열라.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했잖아요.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우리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두 손 들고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